안녕하세요. 유병재 잡화점의 기적 유병재입니다. 영화 속 나미 할아버지를 대신해서 저 유병재가 여러분들과 고민을 나누고 또 조금이나마 힘과 위로를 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럼 유병재 잡화점의 기적 시작합니다. 회식 자리에서 학교 선배가 계속 저를 갈궜습니다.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말이죠. 나이가 많은 사람이 제가 싫어하는 말을 꺼내는데 그걸 장난으로 받아쳐야 사회생활을 잘하는 건가요? 아니요, 제 생각에는 자기가 싫어하는 말을 하는 사람한테 장난으로 받아쳐야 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싫어하는 말을 하는 사람의 주댕이를 받아쳐야 되는 거예요. 나이가 몇 살입니까? 그 사람들 후배한테 좀 장난치려고 몇 년 일찍 태어났대요? 숙제가 187쪽 밀렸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숙제를 하시면 좋습니다. 아마도 숙제를 안 하시면은 숙제를 하시는 것보다는 안 좋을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은데 숙제 미루시는 동안 재밌게 노셨잖아요. 제가 돈을 빌려준 친구가 있는데요. 갚기로 한 날 연락도 하지 않고 SNS를 보니 다른 친구랑 놀러 다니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달라고 말도 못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저도 지금 빌려주고 못 받은 돈이 꽤 돼요. 이분은 지금 돈이 없으신 게 아니라 이 갚을 마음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은 아마 제일 싫어하는 게 공개적으로 망신당하는 걸 것 같아요. 내 돈 12만원 빌려와서 자랑하고 다니니? 내 돈 12만원 빌려와서 고르곤졸라 처먹고 다니니? 이런 식으로 계속 댓글 독촉하는 댓글 한번 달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상현아, 듣고 있지? 제가 약간 입이 싸다고 해야 하나? 저도 모르게 친구들에게 제 이야기가 아닌 걸 조금씩 말하는데요. 안 하려고 노력 중인데 자꾸만 하게 돼서 몇몇 친구들에게 신뢰감을 잃었어요. 본인도 이미 알고 계신 걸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특별한 해결 방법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뭐 도라지 달인물을 마시라든지 맨손 체조를 해보세요라든지 남의 얘기를 하지 마세요. 요즘 셀카에 빠져 있는데요. 찍을 때마다 얼굴이 넓적하고 울퉁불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포토샵을 점점 과하게 쓰게 됐는데요. 실물이랑 아예 달라서 제 실물을 보고 다들 실망을 할 것 같아요. 좀 조금씩 약간 순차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적응할 수 있고 나도 적응할 수 있게, 오늘 눈 키우고 턱 깎았으면은 내일은 눈만 키우고 내일 모레는 뭐 눈 한쪽만 키워보고 점점 내 실제 내 얼굴하고 이 괴리를 조금 조금씩 줄여가는, 저에겐 문제점이 있어요. 바로 눈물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친구들과 싸울 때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고 울기만 하는데 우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고 위로를 듣고 싶어요. 우는 거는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우는 건 진짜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눈물이 많다는 거는 남과 더 깊이 공감할 수 있다는 증거니까 절대 창피하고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번에 중학교 2학년이 되는 남자 중학생입니다. 새로운 학년이 시작되는데 너무 떨리고 무섭습니다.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중2가 되시면은 10년, 20년쯤 뒤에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좀 어떻게 보면 부끄러울 수도 있는 그런 행동들, 말들을 그 시기에 좀 이렇게 몰아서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를 혼자만 간직하고 있으면 돼. SNS만 안 남기면은 기록만 되지 않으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 잘 될 거예요. 화이팅! 제 버릇이 하나 있는데 자면서 방구를 자주 끼는 것입니다. 이 버릇 때문에 망신당하는 일이 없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썼던 방법은 아우, 누구야? 누가 방 꼈어? 가끔 이렇게 있는 친구들 중에 한 명은 야 그럼 다 일어나봐, 엉덩이 한번 대봐봐 이렇게 냄새 맡는 애들이 있는데 절규하세요. 뭐 방법이 없습니다. 친구를 너무 많이 사귀는 것도 좋은 건 아니니까. 좋아하는 이성에게 고백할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 그 사람이 저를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유병재님은 그런 타이밍 어떻게 잡으시나요? 못 잡습니다. 방법을 찾게 되면 알려주세요. 머리가 없는 게 고민이에요. 타코야끼는 가쓰오부시라도 있는데 저는 가발도 잃어버렸어요. 말 한마디 한마디 꺼내기가 정말 조심스럽고 좀 미리 이미 죄송한데 제가 한 말은 아니고 외국의 어떤 분이 이마가 후퇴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전진하는 거다. 아, 죄송합니다. 18살이 되는 여고생입니다. 제 고민은 동생이 너무 잘생겨서 제가 비교되는 건데요. 키 크고 얼굴 작고 눈 크고 다리까지 예쁜 남동생에 비해 저는 무쌍에 까무잡잡하고 운동을 해서 좀 많이 건장하거든요. 여자는 예쁘고 건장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생각부터 좀 시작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각자 자기만의 매력과 개성이 다 다른 거잖아요. 은님은 제가 보니까 동생을 너무 예쁘게 바라보시는 너무 아름다운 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의류 디자이너로 같은 일을 10년째 하고 있는데 재미가 없네요. 좋아하는 일을 하고는 있는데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이 직업이라는 단어에는 재미없다, 하기 싫다 이런 의미가 이미 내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직업은 재미없어요. 계속되는 취업 실패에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있어요. 저도 자존감이 낮아질 때가 너무 많은데 그럴 때마다 너무 좀 야속하게도 이 시선이 나보다 좀 높은 곳을 이렇게 향하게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시기를 극복했었던 팁은 내가 못 이뤘던 꿈을 이미 이루신 분들의 약간 못난 부분에 집중해 보는 거예요. 이미 직장에 다니시는 그런 분들이 너무 부러울 수 있잖아요. 대단해 보이고 너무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도 분명히 조금은 약간 바보 같고 그리고 좀 못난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거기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돈을 모으는 것과 즐기는 것 사이에서 고민 중입니다. 인생을 즐기라는 말도 있고 젊을 때 모아야 된다고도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게 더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이냐 미래냐 이 두 가지 선택지만 있으면은 지금을 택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이 모여서 이제 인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래도 아직 오지 않은 지금일 뿐이죠. 저는 쓸데없는 고민이 많은 고3이 되는 여고생입니다. 이렇게 눈치 보느라 해보고 싶은 것도 못하고 기회를 잡지 못하는 이런 제가 너무나도 고민입니다. 요거는 제가 감히 좀 단언을 할 수 있어요. 상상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는 제가 상상하고 계획했던 대로면 지금 결혼을 5번 했어야 되고 자식이 17명이어야 되고 키가 190이어야 돼요. 상상한 대로 계획한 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고 주눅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공감 가는 현실적인 고민부터 진짜 재밌는 고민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다양한 고민들을 보내주셨는데요. 근데 제 답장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원조 고민 상담자인 나미야 할아버지가 나오는 영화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특별한 편지와 놀라운 인연의 비밀이 담긴 감성 드라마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 저도 극장으로 나미야 할아버지에게 고민 상담 받으러 가야겠어요. 2월 28일 극장에서 만나요.